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 일 목요일 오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 잠을 자다가 가위 눌리고 악몽에 시달리면서 헛소리를 하는 그런 경우 있을까요? 아마 있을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 평생을 살면서 그의 가슴을 가장 무겁게 짓누르는 악몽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병우 악몽일 겁니다. 이천구 년입니다. 지금부터 십이 년 전 이야기군요. 이천구 년 그 당시 노무현 전 대통령은 버스를 타고 서울에 있는 대검의 중수부 청사로 떠납니다. 그 옆에 문재인 전 비서실장, 문재인 전 민정수석, 문재인 변호사는 노무현, 고 노무현 대통령, 노무현 전 대통령의 변호사 자격으로 함께 가게 됩니다. 그때 중수 일과장 우병우 검사는 직접 노무현 대통령을 취조하게 됩니다. 그때, 그때 우병우 중수 일과장, 우병우 검사, 우병우 수사검사가 노무현 전 대통령에게 던졌다는 싸늘한 한마디는 아마 지금 문재인 대통령 가슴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는 바로 그 말, 그 말일 겁니다. 그때 우병우 씨가 이런 얘기했다고 그러죠. 노무현 씨, 당신은 더 이상 대통령도 또 사법고시 선배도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뇌물수수 혐의자로 여기 와 있을 뿐입니다. <clears throat> 얼마나 치욕스러웠겠습니까? 새까만 사법고시 후배, 당시 마흔세 살에 불과했던 우병우 검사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기를 죽이기 위해서 아마 험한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켜보던 문재인 변호사 무기력에 짝이 없었죠. 그런 가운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오월 이십삼 일 노무현 대통령이 극단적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상 그때 문재인 전 비서실장은 노무현 대통령 그 상을 치르는데 사실상 상주 노릇을 합니다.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하관하는 것을 보면서 이를 어금니를 그 악물었던 모습이 지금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검찰, 수사검사에 대한 어마어마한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선 문재인 대통령은 사법고시 붙었습니다마는 같은 사법고시 동기였던 아, 박원순 변호사가 그 잠시나마 검사 생활을 하다가 그 다음에 변호사 생활을 한 것과 달리 문재인 변호사는 판검사 경력이 전혀 전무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자기가 민정수석도 지냈고 비서실장도 지냈고, 하지만은 노무현 전 대통령이 검찰에 끌려가서 포토라인에 서서 그 흔한 말로 망신, 큰 개망신을 당하고, 그 이후에 보면 극단적 선택하는 모습 보면서 나는 퇴임 후에 절대 저렇게 되어서는 안 돼. 그런 어떤 자기 나름대로는 아마 필생에, 필생에 이것이 염원이고 소원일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갖다 좀 길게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제, 오늘, 어제, 그제 삼 일 동안 대한민국 이른바 정치면을 가장 떠들썩하게, 각 언론의 정치면을 가장 떠들썩하게 달구었던 내용은 사칠 서울시장, 부산시장 재보궐선거 이게 아닙니다. 가장 큰 문제는 신현수 민정수석이 지난 이월 칠일 사의를 표명했다. 사의 표명한 이유는 다 아시죠? 뭐 박범계 법무장관이 그 이성윤 뭐 등등을 유임시키는 뭐 그와 같은 검찰 인사하면서 뭐 신현수 민정수석을 패스했다. 거기에 불만을 품고 사의를 표명했고, 근데 문제는 사의를 표명했다는 부분에 있어서 어제 같은 경우는 청와대 고위 관계자가 기자들하고 우정 만나갖고, 아, 사실은 그와 그와 같은 일이 있었던 건 사실이나 대통령께서 만류하고 계신다. 또 그러면서 또 어제는 대통령과 수석 비서관들 자리에, 이른바 간담 자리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한마디도 안 했다는 겁니다. 일종의 신현수 민정수석에 대한 불만의 표시죠. 그런 가운데 오늘 또 조금 전에 보니까 신현수 민정수석이 이제 내일하고 모레, 즉 아니죠. 오늘 목요일과 금요일 연 이틀 연차를 내었고, 그러면 토, 일 어, 휴일이니까 목, 금, 토, 일 나흘 이른바 숙려 기간을 거친 다음에 이십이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정상 출근하는데, 그 이제 흐름이 뭐냐니까 이제 그때는 뭐 사표를 수리할 것 같다, 뭐 이런 뭐 이야기입니다. 또 이와 같이 지금 신현수 문제가 막 떠들썩한 가운데 뭐 사의를 표명했는데 만류했니, 뭐 사의를, 그러나 뭐 신현수 씨는 나는 발, 반려하면 계속 사표를 냈니, 이와 같이 어떻게 보면 청와대 내 구중궁궐에서 자기들끼리 쏘곤쏘곤 해야 될 이야기가 여, 여과 없이 뭐 과감 없이 마구 외부로 번져나오는 가운데 오늘 조금 전에는 이진석 국정상황실장이 또 사표를 사의를 표명했다. 그러니 즉시 또 보니 청와대 관계자가 나와서 아니 그건 사실 무근이다. 아주 이례적인 경우입니다. 통상 그와 같은 사의 표명 얘기가 나오면은 청와대 고위 관계자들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인사사항에 관한 것은 뭐 확인해 줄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이진석 국정상황실장 이 사의설에 대해서는 즉각 사실 무근이라고 발병을 했습니다. 참고로 이진석 국정상황실장 잘 모르시겠습니다만은 의사, 어, 의사 출신으로 서울대 의대 교수하다가 이천십칠 년부터 청와대에 들어와서 있었습니다만 바로 문제가 되고 있는 울산시장 보궐선거, 아니, 울산시장 선거 송철호 될 때 송철호의 공약을 갖다가 설계해준 당시 청와대 비서관으로서, 뭐 사회정책 비서관이었던가요? 비서관으로서 사실상 해서는 절대 안 될 일이죠. 현직 공무원이 선거에 개입해서 공약을 설계해 주었다? 이거 감옥 열 번 가고도 남을 이야기입니다. 하필이면 이진석 씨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를 갔다가 울산 학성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울산에서 잘 알죠. 그리고 이진석 씨가 거의 개입해서 아마 설계를 했던 것 같은데, 문제는 지금 현재 대통령의 눈과 귀의 역할을 할 국정상황실장이 사의를 표명했다. 왜? 예, 좀 계속 뭐 수사를 받고 뭐 기소를 놓고 지금 밀고 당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진석 씨도 여러 가지 부담감을 느끼는 가운데 사의를 표명했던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 지금 이진석 씨 이것도 정리 못하면 이건 스스로 레임덕에 빠져 있는 것을 갖다가 뭐 인정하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이건 뭐 신현수 문제는 또 이렇게 막고 막는 가운데 또, 또 보면 밀고 당기면서 뭐 처음에 몇 차례 반려하고 또 만류했다는 것을 의도적으로 언론에 공개하고 뭐 그러면서도 막상 신현수 만나갖고는 한마디 말도 안 하고 화 잔뜩 뿌리 나갖고 뭐 이러고 있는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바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병우 트라우마에 시달리다 보니까 간단합니다. 내 임기 중에 어쨌든 검찰의 이빨을 완전히 뽑아놓겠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검찰, 지금 박범계 씨한테 지금 맡기고자 하는 게 그거거든요. 지금 이미 지난해 추미애 씨가 일 년 동안 칼춤을 추면서 검찰의 이빨을 갖다 반쯤 뽑아놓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모든, 사실상 모든 대부분의 수사권은 다 경찰로 넘어갔습니다. 경찰에서 뭐 국가수사본부로 넘어갔고요. 검찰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섯 개 범죄, 육 대 범죄에 대해서는 검사가 직접 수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냐니까 부패, 경제사범, 공직자, 선거, 방위산업, 대형 참사. 이 육 대, 육 대 범죄에 대해서는 검사가 직접 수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아무리 공수처가 지금 발족을 했고 또 상, 검찰의 이빨을 반쯤 뽑아갖고 경찰, 뭐 국가 국수본, 국가수사본부로 넘겼다고 하지만 아직 핵심적 사항, 그러니까 부패라든가 경제라든가 공직자라든가 선거라든가 방위산업, 대형 참사 육 대, 육 대 사건에 대해서 검사가 직접 수사한다면은 본인이 내년 오월 십일 퇴임 이후에 언제 과거 노무현 대통령 마냥 검찰의 포토라인에 설지 모른다는 그런 두려움과 강박관념이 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하려는 것은 추미애가 추미애 법무장관 때 검경수사권 조정이라는 조국이 만들어 놓았던 기본적 그 틀을 갖고 상당 부분 이 경찰의 힘을 옮기고 검찰의 힘을 뺐습니다만 이거 갖고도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박범계가 하고자 하는 것은 지금 민주당의 박주민 의원 등이 지금 만들고 있는 중대범죄수사청, 이게 가칭 수사청이라고 합니다. 수사청을 만들어서 현재 그나마 남아있는 검사의 육 대 범죄 직접 수사권을 갖다 뺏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검찰총장이야 검사는 그냥 공수처나 국수본, 경찰의 국가수사본부나 아니면 앞으로 발족시키겠다는 중대범죄수사청에서 수사하여 물건을 갖고 오면 이놈을 갖고 영장도 청구하고 영장 받아서 또 뭐 구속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저쪽에서 수사 결과물을 갖고 오면 이놈을 들고 저 법원에 기소해서 공소유지, 한마디로 공수처나 경찰이나 중대범죄수사청, 이 청의 법률 대리인 역할만 맡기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려는데 뭐냐니까 신현수 민정수석은 뼛속까지 검사거든요. 뼛속까지인 검사인 신현수 민정수석이 이와 같은 문재인 대통령의 구상과 박범계의 밀어붙이기에 호락호락 당하겠습니까? 그 바로 바로 그와 같은 문재인 구상, 그러니까 문재인 문재인 기획, 민, 문재인 연출, 박범계 주연의 바로 이와 같이 검찰 이빨 완전히 제거하기, 이 작업에 신현수 민정수석은 동의하지 않는 겁니다. 그것의 전초전이 바로 이번에 검찰 인사를 두고 박범계하고 신현수하고 부닥쳤던 거고, 여기에서 문재인은 신현수 편이 아니라 박범계 손을 직접 들어주었던 겁니다. 그러니 신현수 입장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죠. 아까 아직도 민정수석 뭐 일 년 더 한다고 뭐, 뭐 자기한테 무슨 뭐, 뭐, 뭐 떡이 생깁니까? 뭐 밥이 생깁니까? 그러나 뼛속까지 검사인 신현수 변호사 입장에서는 검찰 가족으로부터 영원히 앞으로 너는 검찰 가족 아니다. 너는 검사 아니다. 라는 불명예를 안게 되거든요. 그 신현수 그만둬야 됩니다. 이걸 다 번연히 알고 있는 문재인 입장에서는 또 한 사나흘 숙려기간 끝에 월요일날 사표 수리할 거죠.
참 근데 그래요. 문재인 대통령 하나는 알고 둘은 모릅니다. 자, 보십시다. 기존 틀대로 검찰이 있고 경찰이 있고, 경찰은 아무래도 수사영역이 딸리거든요. 검사 그래도 대한민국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 검사돼서 이천이백 명, 이 검찰 자존심 있습니다. 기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물론 일부 정치 검사들이 권력에 아부하고 권력의 주구 노릇했던 건 사실입니다만 전체적으로는 그래도 균형감 갖고 있는 검찰이 있었는데, 이것을 갖다 이제 공수처는 공수처대로, 그 다음에 경찰의 국수본은 국수본대로, 또 이쪽에 앞으로 이제 자기들이 밀어붙이겠다는 올 유월 달에, 유월 달에 저 법안 통과시키겠다는 거 아니에요? 중대범죄수사청, 즉 수사청 만들어 놓은 이 삼 대 기관이 뭐 할 것 같습니까? 경쟁합니다. 아마 문재인 대통령 내년 오월 십일 퇴임하면은 중대범죄수사청, 공수처, 그리고 경찰의 국수본, 국가수사본부 공의할 거 없이 아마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 가족들을 갖다가 이잡듯 뒤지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도 악몽에 시달리고 있는 바로 그 이야기. 어느 검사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니요, 검사가 아니겠죠. 그때는 수사관이겠죠. 중대범죄수사청, 물론 변호사 자격 있는 청, 공수처 이런 쪽에서 이렇게 불러서 이렇게 얘기하겠죠. 문재인 씨, 당신은 더 이상 대통령도 더 이상 사법고시 선배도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땡땡땡 땡땡땡 혐의로 지금 수사받으러 들어온 것에 불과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꿈꾸고 있는, 지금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는 그 꿈이 아마 실현될 날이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